안녕하세요. 오늘은 복지관 아침 방송이 아닌 영상을 통해 인사드립니다. 관악노인종합복지관 인터블루방송국 국원 김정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느덧 높고 푸른 멋진 하늘이 그려지는 천고마비의 계절 가을입니다. 여러분들은 가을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코로나십구로 답답한 일상이 지속되는 요즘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맑은 공기도 마시고 예쁜 단풍도 보고 건강도 챙기며 기분 전환까지 일석이조로 챙길 수 있는 산을 찾아가 보시면 어떠실까요? 우리나라에는 아름다운 산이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가을을 감상할 수 있는 명산을 몇 군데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랜선으로 가을 등산 여행을 떠나보실까요? 오늘 여행의 가이드는 바로 저 김정희입니다. 안전하고 즐겁게 영상으로 랜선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함께 출발합니다.
첫 번째 소개할 산은 경기도 남양주시에 위치한 축령산입니다. 축령산은 자연휴양림으로도 유명하죠. 숲이 울창하고 계곡이 아름다운 산입니다. 높이 팔백칠십칠 미터로 산기슭에 잣나무 숲이 울창한 자연휴양림과 남이장군이 수련했다는 남이바위, 수리바위 등의 기암으로 유명합니다. 잣나무 산책로는 하늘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우거져 있으며 여유롭게 하루 만에 산행할 수 있는 좋은 산입니다. 코스는 크게 세 시간 정도 소요되는 축령산 코스, 네 시간 정도 소요되는 서리산 코스, 다섯 시간 정도 소요되는 일주 코스로 다양하여 개인에게 적합한 코스로 등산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서울시에 위치한 도봉산입니다. 북한산 국립공원 동북쪽에 아름다운 암벽이 많기로 유명한 산입니다. 최고봉인 자운봉을 비롯해 만장봉, 선인봉, 주봉, 우이암 등의 아름다운 암벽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천축사를 비롯한 망월사 등의 절도 위치에 있고 도봉계곡, 오봉계곡 등의 계곡도 산행 곳곳에 접할 수 있어 자연의 아름다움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산입니다. 특히 가을에 방문하면 단풍 낙엽이 계곡물에 흐르는 모습을 볼 수 있어 매우 아름답습니다. 또한 다른 산에 비해 교통이 편리하고 위치가 좋은 장점이 있어 서울 시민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는 산이기도 합니다. 가까운 서울에 위치해 도심 속 자연을 느낄 수 있는 도봉산 추천합니다. 세 번째, 경기도 동두천시에 위치한 소요산입니다. 해발 오백육십 미터로 높진 않지만 기암 괴석이 발달한 산입니다. 봄에는 철쭉, 가을에는 단풍 명소로 유명한 산입니다. 특히 수도권에 위치하여 지하철로 갈 수 있어 봄과 가을에 많은 등산객들이 가는 곳이기도 합니다. 자재암 일주문에서 출발하여 하백운대, 중백운대, 상백운대, 칼바위, 선녀탕으로 이어진 등산로는 총 육 점 오 킬로미터 구간으로 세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깊어가는 가을, 지하철을 타고 풍경 구경을 하며 아름다운 단풍으로 유명한 소요산 등산을 추천합니다. 관악구의 명물이자 자랑인 관악산입니다. 관악노인종합복지관을 이용하시는 분들께서는 모르시는 분이 없을 것 같습니다. 도시자연공원 제삼십사 호로 지정된 높이 육백삼십이 점 이 미터의 관악산은 관악구의 상징입니다. 산의 규모가 크지 않고 도심에서 매우 가까워 누구나 가볍게 다녀올 수 있는 산입니다. 봄에는 벚꽃이 만발하고 가을에는 아름다운 단풍이 물들어 도심 속 가볍게 산행을 즐기기 매우 좋은 산으로 많은 서울 시민들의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멀리 가지 않아도 이렇게 좋은 관악산이 주변에 있으니 참 행복합니다. 가까운 곳에서 가을을 즐길 수 있는 관악산 추천합니다.
그 외에 가볍게 가을 경치를 감상할 수 있는 도심 속 힐링 공간도 곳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서울시 마포구 상암동에 위치한 하늘공원, 경기도 광주시에 있는 화담숲 등 좋은 곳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산행을 통해 가을 정취를 느끼는 것도 좋지만 무엇보다 안전이 우선인 것 아시죠? 가을철은 등산객이 급증하는 계절로 유난히 등산 관련 사고가 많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산행 시 주의사항을 몇 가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등산할 코스의 소요시간과 일몰시간을 사전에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안전한 산행을 위해 등산화 착용 등 안전장비를 꼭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가을철 단풍이 유독 미끄럽다고 하니 낙엽을 밟으실 때 넘어질 수 있으니 주의해 주세요. 네 번째, 가을철은 일교차가 많이 나고 특히 등산 시 땀이 식으면서 발생할 저체온증에 대비하여 외투를 준비해 주세요. 다섯 번째, 일회용품 사용을 자제해 주시고 야외라고 방심하지 말고 올바른 마스크 착용과 거리두기는 필수인 거 잊지 마세요. 자, 오늘 김정희 가이드와 함께 떠난 랜선 여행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나요? 아쉽지만 오늘 산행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산행을 통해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돌봄의 숭고한 시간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내년에는 코로나십구가 싹 물러가서 다 함께 가을산으로 나들이를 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인터블루 방송국 영상은 다음에도 게시됩니다. 코로나십구 예방수칙을 안내해드리는 영상도 곧 여러분을 찾아갈 테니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진행의 인터블루 방송국 국원 김정희였습니다. 오늘 영상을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보신 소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총 열 분을 선정해서 상품을 증정할 예정이니 영상 아래 댓글에 시청 소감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